최근 리플에 대한 기관들의 매집 시나리오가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리플을 분석하는 전문가들은 기관들이 개인 투자자 분량 19억 개를 전부 흡수할 수 있다며 리플가 20달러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핵심은 규제 해소입니다. SEC와의 분쟁이 사실상 끝나며 이제 리플은 제도권 자산으로서 명확한 지위를 갖게 되었죠. 또한 리플은 OTC 거래와 온체인 이동량이 증가하며 기관의 본격 매집 정황이 나타나고 있고. 리플의 실사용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로 공급이 바닥난다면 리플은 지금의 2 20, 3 0배 20달러 돌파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흐름과 시나리오가 30년 전 카드 한 장이 미리 예언이 되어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1995년 미국에서 출시된 정체불명의 카드 게임 그 이름은 일루미나티 뉴 월드 오더 처음엔 단순한 오컬트 카드 게임으로 그졌지만 놀랍게도 이 카드들은 물리테러을 시작으로 펜타곤 공격, 코로나 팬데믹, 트럼프의 암살 시도와 머스크의 우주 산업 진출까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카드의 내용은 하나둘 현실이 되어죠 하지만 그 모든 이연이 현실이 된 지금 끝내 세상에 공개되지 못한 단 하나의 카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에는 디지털 통화, 즉 암호화폐와 관련된 극도로 구체적이고 충격적인 이연이 담겨 있었는데요. 만약 이 카드의 그림이 사실이라면 단독 만원으로 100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제2의 비트코인의 탄생을 예언하고 있었죠. 카드 속 문장엔 정체불명의 코인 이름이 암호화된 채 기록되어 있었고 그 실행의 주체는 2025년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두 인물의 등장과 함께 세상에 공개될 것이라는 놀라운 내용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 예언의 카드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들어맞았었는지, 그리고 숨겨진 예언 카드에 그려진 만 원으로 140억을 벌수 있는 예언 코인이 어떤 코인일지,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95년에 공개된 테러리스트 누크와 펜타곤 카드 건물의 디자인부터 구조, 충돌 위치, 심지어 연기의 방향까지 2001년 뉴욕에서 벌어진 9.11 테러의 모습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심지어 이두 장의 카드에는 뉴 월드 오더, 즉 신세계 질서라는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죠. 이후 미국은 대테러 전쟁과 함께 감시사회를 본격화하며 실제로 신세계 질서 구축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010년 미국 메시코만에서 수천만 배럴의 원유가 누출되었던 딥 워터 호라이즌 폭발 사고와 2019년 말 전세계를 마비시켰던 중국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 그 외에도 후쿠시마 원전사고, 하와이 대화재를 비롯한 수많은 사건들에도 소름돋게 일치하는 카드와 실제 사진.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예언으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제목과 함께 트럼프의 얼굴, 저격수에 관한 내용의 카드, 2024년 트럼프 암살 시도 사건은 물론이고, 우주인의 가슴에 새겨진 X, 마치 일론 머스크의 민간우주기업 스페이스X를 연상케 하죠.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 카드에 나온 인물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이두 사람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깊은 연관성이 있으며, 트럼프 일가는 몇 천억에서 몇 조에 달하는 금액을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과거 도지와 시바이누를 자신의 트위터에 올려 막대한 자산을 늘렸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예언이라도 한 것처럼 존재했던 한 카드, 바로 은행 합병이라는 제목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자세히 보면 물고기의 통화기호가 써져있고 결국 가장 큰 물고기에 의해 달러, 파운드, 에너, 유로화가 모두 잡아먹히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의 해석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되는 미래를 뜻한다고 분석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모든 화폐를 잡아먹는 물고기를 아직 등장하지 않은 새로운 암호화폐라고 확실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실제로 세계 각국은 CBDC와 스테이블코인을 앞다투어 개발 중이며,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까지 현실화가 되고 있죠. 카드는 이미 말하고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미래의 패권은 암호화폐를 지배하는 국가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카드의 예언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은 11DC, 즉 디지털 달러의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 중이 있으며 기존 달러를 대체할 새로운 디지털 기축 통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를 통해 디지털 자산을 연방 정부의 직접적인 통제 아래 두려는 은밀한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으며 비트코인을 미국의 국가적 전략 자산으로 인정하며 막대한 금액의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예언이 담긴 카드들이 놀랍도록. 매우 디테일하게 미래를 맞춰낸다는 걸 확신이 되자 저는 문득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의 카드들의 존재가 궁금해졌고 그렇게 이 예언의 카드들을 추적하던 중 아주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카드들의 제작자는 일루미나티로 추정되는 어떠한 사이트를 해킹한 뒤그 안에 숨겨진 정보를 바탕으로 이 예언의 카드를 만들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작업은 곧 강력한 외부 압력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중단이 되었고 그 결과 모든 카드가 세상에 공개되지는 못한 채 미공개 카드 한 장은 다크앱 속에 남겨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카드를 추적하기 시작하였고 지금은 폐쇄된 걸로 보이는 하나의 수상한 사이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사이트는 마치 그림자 정보를 불리는 일루미나티를 연상시키는 심볼이 있었고 아래로 내려보니 예언 카드들이 미술관의 그림들처럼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아래에는 라틴으로 써있는 한 문구 너무나 수상한 이 부분을 번역해보니 제목은 비밀에 관하여 라고 쓰여있고 그 아래 주요 설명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계획들이 침묵 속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낡은 질서가 다시 일어날 것이라 예언되었다 그 글은 어둠 속에 쓰였고 읽을 수 있는 자만이 다음의 원리를 이해할 것이다 이 말과 함께 오른쪽에는 작고 정교하게 위치한 전시한 열쇠 그림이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장식처럼 보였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분석해 보던 와중 해당 페이지의 코드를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죠. 그러자 그 열쇠 이미지에만 특정한 암호로 된 코딩 조각이 숨겨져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열쇠에는 다른 이미지엔 없는 이상한 데이터 구조와 함께 이어진 페이지가 숨겨져 있었고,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어딘가로 연결되는 열쇠라는 걸 직감하게 되었죠. 조심스럽게 그 열쇠 한 전시한 부분을 클릭한 한순간 모니터 화면이 몇 초간 암전이 되었고, 사이트는 갑작스럽게 전혀 다른 페이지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나타난 페이지의 오른쪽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던 그 미공개 카드가 나타났고, 왼쪽에는 미공개 카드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새로운 질서의 화폐 등장, 주요 설명으로는... 라는 이 화폐는 처음 보기에는 자꾸 알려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권력이 태어날 것입니다. 2025년 이 질서의 화폐는 전 세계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 화폐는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니라 미국 달러와 연동된 디지털 통화로서 새로운 세계 제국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비밀스러운 계획의 실행자들은 DT와 EM 이미 세상이 알고 있는 두 인물이지만 이제서야 그들의 진짜 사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화폐는 단순히 가치 있는 자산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새로운 지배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실행자로 주목된 두명중 DT는 도널드 트럼프, EM은 일론 머스크를 뜻하는 듯 보이고 이들에 의해 달러 기반의 새로운 디지털 기식 통화가 탄생할 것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예언의 카드가 현실이 된다면 정말 어쩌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확신이 들었고 저는 바로 미공개 카드에 나온 코인을 찾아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암호화폐를 추적할 수 있는 로곤체인과 악함을 통해서 트럼프 일가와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세계 곳곳에 영향을 미치는 인물들로 추정이 되는 지갑에서 공통된 처음 보는 코인을 찾아내었고 충격적인 것은 미공개 카드에 나온 예언의 코인처럼 이미 미국 달러와 연동하기 위한 기술력과 구조를 갖춘 상태이며 현재 아직 대형 거래소에는 성장되지 않았음에도 오래전부터 특정 지갑에서 여러 주소를 거친 후에 조용하고 은밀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현재 이 코인의 가격 단 0.001원 만약 이 미공개 카드의 예언이 현실이 되어 실제로 달러와 스태블 구조로 연동이 되는 순간 140만 배 상승. 단순 계산으로 만 원만 사도 140억, 140억을 벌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히 몇십 프로, 몇백 프로 벌수 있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기축통화 달러를 대신할 새로운 디지털 기축통화의 초기 투자자가 될수 있는 기회이자 디바길 경제 질서의 최정상에 설수 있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이 예언의 코인. 저도 당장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이 정보는 아무에게나 드릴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을 처음 다뤘을 땐 플랫폼에서 경고를 받았고 이 예언의 카드를 제작한 인물처럼 저도 출처를 알수 없는 협박 메시지까지 받았었죠. 그래서 지금은 진짜 간절한 분들에게만 조심스럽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의 문의링크를 통해 간단한 문의 신청서를 작성해 주신 분들께는 코인의 이름, 매수 매도 터점 상장 예상 일정, 더불어. 분석자료를 정리할 리포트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단기 수익만으로도 100배는 기본이며, 목표가 1달러라면 무려 140만배, 만원이면 140억이 되죠. 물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십, 수백만 원이 아니더라도 만원, 아니 5천원. 지금 이렇게 미리 알아두시고 나중에 뉴스에 나오고 소식이 들려올 때더 투자하시던, 멈추시던 결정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만 있어도 최소한 남들보다는 앞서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같은 초양극화 시대에서는 현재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매주 사오던 로또살 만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신 오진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송쌤이었습니다.